공을 옮겨라. 때시, 밥식, 심을식, 마음심, 편안안. 이때 저때 때시.
Wow.
맛있는 밥식. 나무를 심자 심을식. 따뜻한 마음, 마음심. 여자가 집안에 편안할안. 때시, 밥식, 심을식, 마음심, 편안할안, 말씀어, 그러할연, 낮오, 오른쪽 우, 왼쪽좌, 주거니 받거니 말씀어, 그러하다 그럴연, 환한 대낮은 오, 오른쪽은 우, 왼쪽은 좌, 말씀어, 그러할연, 낮오, 오른쪽 우, 왼쪽좌.